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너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온 세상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만 섬기는 나라. 우리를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 사랑으로 가득한 나라. 하나님 나라 시작되었네. 주가 말씀으로 다스리시네. 하나님 나라 나 노래하리라. 나의 구원 기쁨, 나의 영원한 소망. 온 세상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만 섬기는 나라. 우리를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 사랑으로 가득한 나라. 하나님 나라 시작되었네. 주가 말씀으로 다스리시네. 하나님 나라 나 노래하리라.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영원한 소망. 하나님 나라 시작되었네. 주가 말씀으로 다스리시네. 하나님 나라 나 노래하리라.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영원한 소망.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창세기 1장 26절 말씀. 하나님께서는 창조물 중 가장 특별하게 생각하시는 게 하나 있었어요. 그게 무엇인 줄 아나요?
가장 특별하게 생각하시는 것? 그게 뭐지?
아, <laughs> 알았다. 알았어요. 사람이요.
네, 맞아요. 바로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가장 특별하게 생각하셨어요.
하나님을 닮았다는 것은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그중 한 가지는 사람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닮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기뻐하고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을 미워해요. 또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만 세상을 다스리도록 허락하셨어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인 이 세상을 돌보고 다스리라는 명령을 받은 청지기예요. 청지기는 주인의 뜻을 따라 주인이 맡긴 일을 순종하며 해내는 사람을 말해요.
우리가 청지기가 돼서 이 세상을 다스리게 하셨다고요?
그럼 어떻게 다스려야 할까요?
힘을 키워 세상을 다스려야 할까요?
아니면 똑똑해져서 많은 지식으로 세상을 다스려야 할까요?
물론 세상을 살아가려면 힘도 지식도 필요하겠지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주인이시라는 것을 기억하며 청지기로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과 사람들을 아껴주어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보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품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다스리라 명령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자세가 아닐까요?
친구들 안녕! 하늘하늘 하나 언니야. 저번 시간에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신다는 이야기 잘 들었지? 근데 우리 하나님 진짜 멋지지 않아? 그런데 오늘은 더 놀라운 소식이 있어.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다는 것. 게다가 세상 모든 것의 왕 되신 하나님께서 이 아름다운 세상을 특별히 사람들에게 다스리라고 하셨다는 것. 정말 놀랍지 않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로 우리를 선택하신 거야. 청지기가 뭐냐고? 청지기란 주인의 뜻에 따라 주인이 맡긴 일을 하는 사람이야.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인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 세상을 잘 돌봐야 해. 우리가 누구라고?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 뭐라고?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귀한 사람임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서로를 소중히 여기게 해주세요. 또한 하나님을 닮은 청지기로 온 세상을 아끼고 사랑할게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앞에 드릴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